그럼 선적을 월요일날 바로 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어, 화요일날, 선적은 화요일날 할 거예요.
화요일날 선적하시고.
예. 작동, 작동 한번.
작동도 여기 있는 거 없어요? 피티오부터 넣는 것부터 해가지고 작동하는 거예요. 하시는 거 찍으실 거예요?
예, 이거 점프 들었다고, 그냥 들었다가 나- 내렸다가만 한번 해주세요. 아니요, 저, 해주세요.
이게요.
예.
이게 적재로 놓으면 아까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그 이제 저게 밖에 안에 안에 이제 밖에서 이제 그, 그 도래가 들어가는 거고요.
예. 예.
이거를 이게 중립이고 그럼 밑으로 내리시고 저기 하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이게 지금 이제 이제 하로 다시 내리고 이게 상이고 어, 그렇게 예, 이게 좀 다시 내립니다.
예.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여기, 여기 이제 파카 여기 열림이 있어요.
예. 예.
요거는 밖에 나오셔서 이게 여기 항상 가스통 모드를 이게 다 풀어야 됩니다. 이거 안 풀으면은 그냥 이게 유압이 아작나버려요. 이게.
예.
이게 지금 이제 풀었는데 이제 풀어놨는데요. 이제 이제 내일, 내일 모레 가실 때 요거 제가 예, 예, 닫아드릴 겁니다.
점프 될, 점프 될 때요?
왜 그럼 이게 이게 여기에 딱 걸려야 됩니다. 이게 이게 딱 걸려가지고 이게 지금 운행 운행 시에는 이게 완전히 자, 잠겨 있어야 돼요.
운행 시에는 잠겨 있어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이거 그냥 계속 뒤져가면서 나, 나, 난리 나버려요, 나중에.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파카를 열, 열, 열 거니까 여기다가 이제 묶어 놓으시고 이게 양쪽으로 두 개.
오케이. 워킹, 파킹, 어, 드라이빙.
다시요.
한 번 더.
이게 피티오 레버거든요. 여기 이거 누르시고 돌아서 떼시면 돼요.
예.
그럼 이제 이게 이제 피티오 이제 돌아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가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 이거는 뭐냐면 이제 적재로 해놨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적재로 선택을 해놔야지 저게 이제 밖에 그 저게 작동이 됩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적재에서 빼고 땀뿌 요 상하 이거 드는 거, 그리고 이거 이건 파카 열림 이건데요.
예. 예.
이게 안 들어온다는 신이 안 나왔는데 한번 나가보시죠.
요거 월요일날 나갈 때 이거 좀 다 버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이게 막 있으면은 항해에서 배를 안 태워줘요.
아, 요거만 다 이렇게 정리해드리면 되는 거죠?
예. 여기 앞에 쓰레기.
예, 알겠습니다. 그렇죠. 이거 맨 마지막에 스톱 버튼이고요.
스톱 버튼.
예. 요거는 이제 수동 버튼.
예.
이제, 이제 이렇게 작동해 놓고 여기다 집어넣고 이제 여기 이제 자동을 누르면은 이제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덤프 드는 거는 여기 밖에 하는 거네.
예, 밖에서 놓습니다. 아, 안에 있습니다.
어.